크르릉 크르릉 아기 공룡. 와, 여기에 귀여운 트리케라톱스가 나와 있네요. 와, 이 책은 참 신기한데요. 플랩을 열면 소리가 들린대요. 우리 같이 열어보면서 공룡이 어떠한 소리를 내는지 한번 들어보고 같이 재미난 공룡 탐험을 떠나볼까요? 자, 고고! 와, 엄마 살타사우루스네요. 와, 엄마 살타사우루스는 풀을 먹는 공룡이에요. 아기 공룡은 어디에 있을까요? 쉿, 조용. 엄마 공룡이 말했어요. 우리 아기들이 알에서 나오는 중이야. 겁을 주면 나도 으르렁 할 거야. 오, 아기 공룡이 나온대요. 아기 공룡은 알에서 태어나요. 우리가 한번 열어볼까요? 와, 공룡이 태어났어요. 알에서 깨어난 아기 살타사우루스를 세어보세요. 톡, 끼, 쩍. 와, 알에서 하나, 둘, 셋. 아직 세 마리가 태어났어요. 우리 공룡 아기들이 더 태어날 수 있게 조용히 해줄까요? 와, 수풀 뒤에는 누가 숨었을까요? 와, 고기를 먹는 사나운 공룡 기가노토사우루스예요. 쾅, 쾅. 아, 무서워. 닫아야겠어요. 와, 여기 구름 뒤에는 누가 숨었을까요? 와, 하늘을 나는 익룡이에요. 휙, 휙, 휙. 와. 낑, 낑. 아기 공룡이 말했어요. 내 동생은 어디 있지? 낑, 낑, 꾸르릉. 에드몬토니아는 풀을 먹는 공룡이에요. 앞발가락은 모두 몇 개일까요? 와, 공룡, 동생 공룡 어디 있을까요? 찾아봐요. 꽃 뒤에 숨었나? 아, 여기 있네요. 아기 에드몬토니아가 물을 먹어요. 호로록 호로록 꼴깍꼴깍 물 먹는 소리도 참 귀엽네요. 많이 먹어, 에드몬토니아. 어, 여기 꽃 속에는 누가 숨었지? 어머, 와, 이제 막 태어난 에드몬토니아예요. 목이 말랐나 봐요. 여기 통나무 뒤에는 누가 숨어 있을까? 응? 우와, 아구를 닮은 커다란 공룡 데이노니스, 데이노스쿠스예요. 우와, 아, 이렇게 무섭다니. 아, 조용히 문을 닫고. 우와, 우물우물 쩝쩝 엄마 공룡이 말했어요. 우리 아기들은 어디 있지? 쩝쩝 으르렁. 음? 우와, 엄마 공룡이 뭘 먹고 있을까?
어, 바위 뒤에 누가 숨었나요? 어머나! 아빠 레아, 레아 알리사우라. 어, 이름이 조금 무섭다. 무서운 공룡으로부터 가족을 지켜주려고 망을 보고 있대요. 아, 여기가 아빠 레아 알리사, 알리나사우라, 알, 어, 이름이 좀 어렵네요. 레아 알리나, 레아 알리나 사우라. 음, 마이아 사우라, 레아 알, 엘리, 엘리나, 레아 엘리나 사우라. 어, 마이아 사우라랑 이름이 비슷하네요. 조금 발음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아빠고 여기가 엄마구나. 새를 닮은 레아 알리나, 아우, 왜 이렇게 자꾸 혀가 꼬이죠? 레아 엘리나 사우라는 풀을 먹는 공룡이에요. 와, 엄마래요. 꽃 뒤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요? 헉, 어머, 발바닥이에요. 레아 알, 엘리, 엘리나 사우라 발자국 두 개. 발가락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어, 풀을 먹는 다른 공룡들처럼 레이, 엘리나, 사우라도 솔잎을 좋아해요. 가늘고 뾰족뾰족한 소나무 잎 말이에요. 어, 그러면 아기 공룡은 바로바로 여기! 아기 공룡들이 숲을 속에 숨어 있을까요? 우와! 들어봐요. 딩동댕. 아기 레아, 엘리나, 사우라 네 마리가 있네요. 솔잎을 먹고 있어요. 와, 어떻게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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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씹네요. 다시 들어볼까요? 와, 정말 맛있게 먹네요. 자, 여기 솔방울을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와, 이렇게 엄마 공룡이랑 아기 공룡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큼 많이 있네요. 다음 페이지 가볼까요? 어, 그릉, 그르릉, 그르릉. 아기 공룡이 말했어요. 내 동생은 어디 있지? 그릉, 그르릉. 와, 아기 트리케라톱스네요. 몸에는 줄무늬와 점무늬 중 어떤 무늬가 있나요? 줄무늬일까요? 점무늬일까요? 그렇죠. 점무늬입니다. 트리케라톱스는 풀을 먹는 공룡이에요. 어, 동용, 동생들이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숨었나? 잎사귀 뒤에 숨었나? 어, 우와, 화산이 부글부글 팡! 오, 안 돼. 화산 폭발하고 있어. 오, 그러면 여기 나무 밑동에 숨었나? 여기 여기 숨었나? 나와라! 아, 아, 바퀴벌레? 총총총 조루루. 바퀴벌레가 공룡이랑, 공룡이랑 살았다면 지금 있는 바퀴벌레들이랑 같은 건가? 어, 같은 거야. 그럼 바퀴벌레는 굉장히 오래 살았네. 우리보다도 굉장히 오래 살아왔네. 와, 잠자리도 있어요. 와, 공룡이랑 잠자리? 바퀴벌레? 은행나무?
우와, 얘네들은 아직까지도 살아있는데 공룡은 멸종됐지만 이 세 친구들은 아직까지 우리랑 같이 살고 있어요. 와, 그랬구나. 공룡 동생 여기 숨어 있을까? 열려라. 뚝딱. 어? 여기 있네요. 쉿. 아기 트리케라톱스가 쿨쿨 잠을 자요. 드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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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렁. 어? 잠을 자냐고? 잠을 자나 바쁘네. 잠 잘 자라, 아기 공룡아. 힝힝 쾅쾅. 여기는 아기 공룡들이 많네. 그래서 아기 공룡 책인가? 아기 공룡이 말했어요. 우리 아빠 어디 있지? 힝. 아빠를 찾아볼까요? 어, 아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몇 개의 다리로 걸을까요? 아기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예요. 여기 위에 털도 있네요. 오, 귀엽다. 하나, 둘. 우와, 두 개인데? 어, 아빠 공룡이 여기 있을까요? 아니, 아닌가? 어? 아빠 트리케라톱스. 아니, 아빠가 아니라 여기도 아기잖아. 여기 있어요. 그릉그릉. 어, 여기 있대. 어, 아기 에드몬토니아? 오, 귀여운데. 찾았다. 낑낑. 어, 그러면 여기 익룡 두 마리. 우와, 여기 익룡들 숨어있네. 자, 그러면 바로바로 남은 기가 하나밖에 없는데, 어, 아빠 공룡, 아빠 티라노를 만나는 건 정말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용기 내서 한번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역시. 으, 아빠는 무서워. 아빠 티라노사우루스예요. 아주 힘이 센 공룡이에요. 고기를 먹어요. 우와, 아빠 티라노사우루스는 목소리도 엄청 크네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용기가 필요해. 어우, 어, 무서워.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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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빠 공룡이 나오기 전에 책을 닫아야 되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